철새들이 떠나네.
새 폰이 또 나왔나 보죠.
이리저리 옮겨다니느라 꽤나 피곤하겠어요.
옛말에 이르길 머무는 자에게 떡이 있나니.
그 무슨 이상한 궤변이요?
기변이요. 이제 기변과 신규가 동일한 지원금을 받는 데다가 가족결합 혜택도 쭉 이어지고, 오래 있던 터줏대감들은 데이터도 넉넉히 받고 게다가 멤버십 등급까지 업그레이드 되는데 피곤하게 옮겨다닐 필요가 없지 않소.
뭐지? 이 이상한 남자는? 평생 곁에 머물고 싶네.
두고 보시오. 천지가 기변할 것이니.
어머! 새들이 정말 돌아오고 있어요.
이상한 생각이 세상을 바꾼다. 이상하자.
SK텔레콤.